대통령이 작심을 하고 알리신 거고요.
통화 스와프가 되지 않는 상태에서 3,500억 달러를 인출해서 지금 미국이 요구하는 방식으로 전액 현금으로 송금 투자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대한민국은 다시 IMF를 맞게 됩니다.
기자회견 때 기억나시죠? 대통령이 이면 합의 같은 거 하지 않겠다.
그렇습니다.
그러니까 지금 또 정확하게 얘기하시잖아요. 현금 그냥 갖다 바쳐라. 이게 없는 상황에서 실제로 그렇게 하게 되면 이 두 가지를 얘기하셨어요. 하나는 IMF고 조금만 잘못 사인하면 자기는 그냥 탄핵당한다. 이미 두 명이나 탄핵된 나라다. 이렇게 얘기한 거거든요.
네.
그러니까 미국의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. 하나는 미국의 압박이 정말 비합리적으로 한국한테 거의 깡패짓을 한 거고요. 대통령이 견디다 견디다 못해서 서명을 안 하신 거고요.
네.
그러니까 교착 상태에 빠지니 대통령이 작심을 하고 알리신 거고요.
예.
기자회견 때 국내에서는 알린 거고요. 그다음에 외신을 하면서 지금 미국이 이런 압박을 하고 있다고 공개하신 겁니다.
아.
전 잘했다고 봐요.
네네.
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대통령 진짜 마음고생 하셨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
진짜 어떻게 해야 돼?